쓰리콤보.
뭐해?
차 한 대만 사줘.
차? 차 말고 다른 거 사줄 수 있는데.
뭐?
찰싹.
아, 때려! 씨방! 병신 같은 새끼가. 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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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
아, 왜?
대, 대, 대! 야! 나 가져? 나 가져도 돼? <laughs> 아니 뭐 두 대에 10,000원이면 뭐 고맙지 나는. 아 고마워요. 고마워요. <laughs>
아니 이거 생각보다 확실히 자본주의의 노예답게 지금 반응이 너무 시원찮은데요.
그러니까요.
이거는 제가 봤을 때 파워 장비 양교가 한번 나가야 될 것 같아요.
야, 이 미친놈아! 아, 존나 아파. 아프다고! 뭐? 아. 아이씨. 너 기술 몇 개 했어? 어? 기술 6개 걸어놓고 10,000원이 말이 돼? 10,000원 더 내놔.
왜? 아, 이거 10,000원 했잖아.
10,000원 더 내놓으라고! 아 장난 아니야. 너 힘이 다르잖아. 아우 아파라. 내놔. 진짜 내놔. 나 진짜 이성 잃을 수도 있어. 내놔.
아, 형 이거 왜 그래?
내놔! <laughs> 아 꺼져! 아이씨! 아!
형 화난 거 아니지?
아까 왜 나? 꺼져. 커피 좀 사줘.
형이 지금 3만 원 벌었으니까 커피 사줄 수 있어? 어때요? 3만 원 벌었잖아. 기분 좀 괜찮아졌어?
존나 아파 지금 팔. 뭔데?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돈 받으니까 좋냐 병신아?
좋습니다요.
새끼야.
<laughs> 아이, 죄송합니다요.
새끼야.
예,
야, 이 탈모 새끼야.
예.
야, 이 분노조절장애 새끼야.
예.
야, 이 구두쇠 새끼야.
예.
너 구두쇠야, 구두쇠.
알고 있습니다요.
너 존나 못생겼어. 너 결혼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고.
감사합니다.
야, 너가 그러면 너의 아버지도 그러냐? 그러냐?
아, 씨발, 아버지는 아니지. 장난하라. 무슨 아버지가 야, 아버지가 왜 나와? 그럼 10 줘야 돼. 꺼져. 씨, 아버지가 무슨, 아우, 이빨 다 뽑아버릴라. 꺼져.
야, 이 새끼야, 이 야.
그건 괜찮아.
야, 이 야.
왜?
형 아버지.
야, 뭐 아버지는 가족 건드리지 말라니까. 꺼져! 아우, 씨발. 꺼져, 꺼져. 재미없어. 나 이제 돈 벌 만큼 벌었어. 꺼져.
형수님 욕하려면 얼마?
야, 씨. 이건 나랑 따로 얘기해. 계좌로 받아야 되니까.
형수님 욕은 따로 얘기하라는데요.
아, 또 생돈 5만 원 털렸잖아요.
아니 근데 생일 선물 주려고 하는 거니까요.
잘 뽑았어요.
아씨.
뭔데?
엉덩이 까.
엉덩이 왜 까?
엉덩이 까.
엉덩이 왜 까?
엉덩이 까라니까.
뭐하게 때리게? 몰라. 그래, 때려. 야, 야.
들고 옮길 거야.
안 돼. 이걸로 안 돼, 그러면.
얼마?
3은 줘야 돼.
이제 협상을 한다고?
아니, 어디로 갈 건데?
깎아줘.
똥통이면 10으로 가야 돼.
그거보다 조금 아래. 그거 얼마야?
10,000원만 줘, 그러면.
이 정도 괜찮아?
어디 갈 건데?
진짜야? 상의 탈의.
어?
상의 탈의.
10,000원 더 줘야 돼. 저거 하나씩 더 주면 안 돼. 그럼 나도 그러면 뭔가 있어야지.
아니 이때까지 우리가 많이 줬잖아요. 서비스로 좀 줘, 상의 탈의는.
얼마야, 나. 아, 진짜 귀찮게 하네. 야, 저 걸어놔. 이거까지 내가 못해. 아.
나만 믿어.
어, 뭐. 놀이, 그래, 씨발, 가보자. 아우, 씨발, 귀찮다. 아우, 씨발, 어디 가는 거냐, 엉덩이 까고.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야, 존나 뜨거워. 아, 파, 파, 파. 아, 뜨거! 아, 뜨거! 더 줘야 돼, 돈! 아, 개쌍놈의 새끼야. 아, 뜨겁다고, 씨! 아, 씨발. 따뜻하고 좋다. 아, 감사해요. 잘 쓸게요. 아우, 따뜻해. 나 한숨 자도 돼요? 근데
따라와.
어?
차 타. 따라와.
어디 갈 건데?
아, 야 어때? 그래도 이렇게 강화도 바다 오니까 진짜 좋지 않아요?
야, 회 한 접시 사라.
어?
회 한 접시 사라.
<laughs> 형 근데 아까 전에 구독자분이 알아보셨는데 커피 사라고 멘트 친 이유가 도대체 뭐야? 진심이야?
아니, 왜 그러는 거야?
그냥 예의상.
아니, 그게 예의가 아예 없는 거잖아요.
아니, 근데 이제
구독자님 보면 형 진짜 못 배운 줄 알아.
그냥 얘기만 하는 거지 뭐. 진짜 사달라고 이렇게 얘기했겠어? 말이 되는 소리를 해요 너희들은 씨방.
우선은 여기 아니 진짜 별거 없고 그냥 힐링 한번 하려고 왔어. 우리 피서 못 가신 구독자분들도 이렇게 강화도 바다 보시면서 힐링 한번 하세요. 진짜 깔끔입니다, 깔끔이. 근데 형 이까지 왔는데 형이 미션 한 개는 해야 되지 않을까? 인간적으로다가 바닷물 강제 입수는 페이 얼만데?
야, 진짜 벌써 계산 들어가는 거 봐.
잠깐만, 지금 머릿속 굴리는 거 보니까
야, 머리 굴리는 소리가.
이건 좀 비싸. 내가 여분의 옷도 가져온 것도 아니고.
아, 갈아입으로서 들고 오지 않았고.
그래, 니네가 뭐 옷을 사오면 내가 하겠어.
얼마?
10.
10만 원?
야, 이건 좀 비싸다. 야, 양규야, 근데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돈이 얼마 없잖아. 그러면 10,000원치라도 뭘 시켜야겠다.
아, 나 이건 별론데. 그럼 그냥 환불해. 아, 이거 너무 심해. 아, 맞잖아.
뭘 환불을 해?
아니, 환불해야지. 지금 내가 돈을 했으면 돈 값어치를 해야 되는데 돈 값어치를 지금 못 하고 있잖아.
어디서 형한테 말대꾸야, 말대꾸가.
자, 그럼 10,000원 줄 테니까 저쪽에서 빨리 찍고 와.
갖고 와!
그럼. 갖고 올게.
어딘데?
저기 전력 질주.
어디?
저기 10초 거기 바로 앞에 갈색.
저쪽 끝까지, 길 끝까지.
전력 질주해.
빨리 타, 타, 타. 빨리 타, 빨리 타. 아, 속 시원하다.
빨리.
아, 돈을 얼마나 쓴 거야?
아, 아.
문 열어! 여기 강화도 여기 택시가 하나도 안 다닌다고 여기 시청이.
아니, 나는 그게 싫었어. 형을 열받게 하고 돈을 주는 게 목표였는데 형이 나중에는 그걸 즐기고 있더라고.
그러니까 형, 이건 말이 안 돼.
아, 안 돼. 나 지금 너희가 받는 돈보다 나 지금 돌아가는 돈이 더 커. 장난치지 마가. 갖고 와.
형, 아니, 형 김포 사무실에 형 차 있으니까 거기까지 카카오 택시 타면 한 4만 원 정도 나올 거야.
아니, 문 열어. 그냥 나 차 타고 가게.
<laughs> 잡힐진 모르겠지만.
잡힐진 모르겠어.
아니,
그래도 형이 휴대폰은 들고 있으니까.
여기 왜 안 온다고 아무것도. 빨리 문 열어. 장난치지 마 진짜로.
형, 우리가 형한테 준 돈이 얼만데?
아, 장난치지 마 진짜. 열어. 아, 진짜로. 진짜로. 이거 선 넘었어. 하지 마 진짜로. 아, 씨발, 지랄하지 말라고. 아, 여기 택시 안 온다고.
그럼 줘, 형.
<laughs> 줘!
달라고.
지랄하지 마.
달라고. <laughs>
아, 빨리, 아, 빨리 열어. 진짜 안 잡힌다니까 여기가 지금.
아니, 4만 원 정도 나오는데.
아니, 일단 섬인데 여기도 택시가 어디 다니냐.
아,
택시가 한 대도 안 다니는데.
5만 원 더 주면 돼?
아이씨.
야, 오늘 거의 철욱이 형한테 20만 원은 지금 선물로 준 것 같은데?
형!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야.
아, 이거 아니야. 아, 차라리
자, 지금 화 안 내잖아요. 저거 보세요. 지금 머릿속에 택시비 빼고 자기가 돈을 나눈다는 게 아니까 지금 화가 지금 안 나는 거예요.
그러니까.
꺼져. 가! 가!
형! 괜찮겠어?
가! 가! 회 한 접시 먹고 갈라니까. 그래도 내 남는 장사야. 꺼져 이 병신 새끼야.
그리고 형, 우리가 돈 준 이유가 뭐냐면 형은 생일 선물이야.
장난 아니야 씨발.
이걸로 퉁치는 걸로 하자. 가자, 형.
지랄하지 마. 갖고 와.
아, 싫어. 지랄하지 마.
형 다음 달 생일 선물 우리가 미리 준 거거든.
<laughs>
우리가 미쳤다고 형한테 돈 주냐? 형 생일 선물 이걸로 끝이다. 우리가 준 거에서 택시비 빼면 형 남는 거 없다. <laughs>
우와! 우와! 우리 형 생일 축하해요!
형 생일 축하해. 아, 지금 8시가 거의 다 됐는데 철욱이 형이 도착을 했네요.
고생했어요. 형 생각했던 것보다 좀 많이 걸렸다.
아니
우리가 차 타고 올 때는 30분인가 40분 만에 왔는데.
콜이 일단 안 잡혀요. 말에 그냥 계속 걸었어. 앞만 보고.
아무튼 형 생일 축하해. 그 정도 받았으면 됐지?
형 생일 선물 그걸로 끝이다.
지랄하지 마요. 밥 사. 밥 사. 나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나 힘들었는데.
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.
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.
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.